Travel.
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는 광고 문구도 있듯이 요즘은 여행이 대세죠. 마음만 먹으면 스물네 시간 안에 지구 반대편에도 갈 수 있는 시대. 그런데 말이죠. 어떤 교통수단도 이용하지 말고 목적지까지 걸어가라면 그때도 여행을 즐길 수 있을까요?
Travel.
옆마을만 가더라도 산 넘고 물 건너야 했던 시절, 듣도 보도 못한 곳에 가야 한다면 그건 한마디로 고난의 시작이었을 겁니다. 굳이 말로 안 해도 고생이 느껴지는 과거의 여행. 흥미로운 건 이런 사실이 어원에도 잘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. 영어 travel의 뿌리는 라틴어 trepalium. 세 개의 회초리를 한데 묶은 이 기구는 노예들의 노동을 재촉하는 도구로 쓰였는데요. 교통이 발달하지 않고 사람들 사이의 왕래도 흔치 않았던 중세시대, trepalium에서 파생한 trabiron이라는 동사가 여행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됐습니다.
Travel. I always travel by underground. Who can resist the glamour of traveling by train?
Travel.